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더 K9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2021년식 차량이고요. 2020년 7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46,000km 주행한 신차 보증 아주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일반 고객님들이 K9 차량 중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색상 마르셀라 색상에 실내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뒷자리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실내 ambient가 너무 예쁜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이 차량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더 K9 3.8 4륜구동 베스트 셀렉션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159다 3810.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차량 정말 예쁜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색상 이렇게 마르셀라 색상에 약간 핑크빛이 돌 때가 있고요. 뭐 회색빛이 날 때도 있고 밤에 보시면은 조금 검정색 같긴 하지만 마르셀라 색상에 실내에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된 아주 예쁜 차량입니다. 자, 뒤에 위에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이고요. 뒷자리 컴포트백 보이시죠? 자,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자신있게 제가 판매 드리니까는요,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 드리니까 영상 말미에 금액까지 꼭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본네트 부분에 있어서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본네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앞에 그릴 부분, 뭐 앞에 범퍼 부분 특이사항 없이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상의 특이사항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천천히 외관 둘러볼 텐데요. 외관상에 뭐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요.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마르셀라 색상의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 한번 확인할게요. 19인치 휠 타이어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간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휠 부분 기스 없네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옵션도 정말 풍부한데 외관 보신 후에 제가 실내 보여드릴 때 옵션 사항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휠이죠. 뒤쪽 휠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는 동일 타이어 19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한 70% 정도 트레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마르셀라 색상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요. 잘 나오지 않는 조금 귀한 매물에 속하는 이 색상입니다. 이 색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마르셀라라는 색상을 잘 선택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시중 중고차에 마르셀라 색상 정말 귀한 차량인데요. 너무 예뻐요. 검정색 관리하기 어려우신 분들, 조금 질리신 분들한테 이 색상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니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버튼 보이시죠? 자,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뭐 전혀 사고 없고 당연히 침수 화재 전혀 없는 겁니다. 자, 100% 제가 환불, 뭐 그 이상의 환불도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전혀 특이사항 없으니까 믿고 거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뭐 골프백 4개 넉넉히 위에까지 얹으시면 5개까지 실을 수 있는 넉넉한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이 크롬 몰딩 보이시죠? 네, 이 크롬이 고급 세단, 고급 사양에만 들어가는데 이 차량 요 크롬 마감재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잘 작동되고 있고 기아자동차 신차 보증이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 보증이니까 아직 아주 넉넉하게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외관 살펴보면요. 뒤에 여기 휠은 조금 기스가 있어요. 조수석 뒷타이어 쪽은 휠 기스가 있는데 이건 제가 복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뒷타이어 휠은 제가 복원을 해드릴게요. 자, 타이어 똑같이 동일 규격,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외관 특이사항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뭐 전혀 dent할 것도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K9 차량입니다. 자, 앞에 휠, 네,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70% 정도 남은 트레드 상태 똑같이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 4개가 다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시트 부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조수석 앞에 트립 부분입니다. 아주 깨끗한 트립 상태 보이시죠? 네, 베이지 시트 들어간 차량이고요. 리어 후드 보이세요? 리어 후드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진 느낌을 주는 K9 차량입니다. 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했고요. 또 이 시트 부분에 있어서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라파 가죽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는 약간 진한 베이지이기 때문에 때탈 일이 조금 더 덜할 것 같아요. 걱정 없이 뭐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장 요거 지우실 때 그 가구 닦는 약품으로다가 닦으시면은 깨끗하게 잘 지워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시보드 부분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까지도 같은 색상의 시트와 같은 색상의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예쁘죠. 자, 마르셀라 외관에 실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간 정말 귀한 매물의 2021년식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수동 커튼 확인되고 있고요. 자, 뒷자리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 자, 스피커 보이시나요? 크릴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좋은 음질의 음악도 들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라파 가죽이라서 그런지 더욱더 고급진 느낌을 주는 차량입니다. 이 뒷자리 리어 후드도 상당히 포인트로다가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보이시면은 여기 요 전동 시트 버튼 다 보이시죠? 자, 뒷자리 전동까지도 있고요. 자, 통풍 시트까지 있는 뒷자리 comfort pack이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지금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썬루프까지도 이제 보여지고 있고, 자, 천장 부분도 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도 한번 볼게요. 시트도 깨끗하고 외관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만 좋으면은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데 전국 최저가 금액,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부분 가장 사용감이 많을 수 있지만 전혀 뭐 사용감 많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주름도 잘 보이지 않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부분도요, 까짐이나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같은 색상의 요 우드가 참 예쁘게, 전 요 우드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 우드 재질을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예쁘게 잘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K9 차량 디자인이 상당히 세련됐다라고 많이 평가들 하시는데요. 자, 이 차량 정말 그랜저 신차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제가 판매할 겁니다. 아주 좋은 금액에 제가 판매하니까 영상 말미에 금액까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피커도 참 많고요. 자, 지금 ambient가 지금 제가 낮에 찍어서 잘 보이지 않는데 요 지금 ambient 보이시나요? ambient 이렇게 또 ambient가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Ambient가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따 제가 실내에 보여드릴 때 ambient 부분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하고 시트 부분, 뭐 휠 부분 살펴보았습니다. 자, 휠 제가 복원하는 부분은 제가 복원을 약속을 드리고요. 지금 외관 상태 너무 좋습니다. 실내 시트 부분도 나무랄 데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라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들, 기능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행거리 확인할게요. 현재 주행거리 46,415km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차량 2020년 7월 20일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46,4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5년에 12만 km까지 신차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요. 아직 신차 보증 정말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정말 좋은 금액에 염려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옵션 살펴보면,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차선 이탈 센서, 후측방 센서가 다 들어간 차량이고요. 요 두 개 기능이 들어가면 급제동 시스템이라 그래서 앞에 물체가 감지됐을 때 스스로 제어하는 급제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반자율 주행 아시죠? 고속 주행 시, 정속 주행 시 요 반자율 주행이 있는 차량인데요. 중간중간에 핸들 부분만 살짝살짝 쓰다듬어 주시면은 계속해서 반자율 주행으로 운행되는, 아주 반자율 주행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똑똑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도 스스로 돌아가고 하니까는요, 사고 없이 염려 없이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살펴보면 지금 핸들 부분 보고 계신데요. 핸들도 이렇게 같은 색상, 베이지 색상에 너무나도 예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리어 후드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포인트가 스티치가 되어져 있는데 저는 요 색상 너무 마음에 드는 색상입니다. 자, 마르셀라 색상에 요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된 차량, 가장 많이 찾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특징, 2021년식 차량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옵션 살펴볼게요. 자, 대화면 모니터 보이시죠? 네, around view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밖에 카메라 화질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주 선명한 밖에 외관 사진 확인되고 있습니다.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신차 보증 정말 많이 남아 있어요. 일반 미션 신차 보증 같이 남아 있는 차량이니까 염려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paddle shift라 그래가지고 수동 기어 이렇게 핸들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날로그 시계 상당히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보이시죠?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운전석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2단 열선 핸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3단 통풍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3단 열선 시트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필요 옵션 이상 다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기 보이시나요? 네, 핸드폰 무선 충전기는 무선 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자, 방향 지시등을 이렇게 켜면요, 화면 보이시죠? 액션 화면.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켜면은 그 부분, 우측 카메라를 켜면 우측에 있는 화면, 좌측 카메라를 치면은 좌측에 있는 화면이 나오는 그런 그런 계기판에 나오는 view 계기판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옵션 풍부한 차량이에요. K9 차량 정말 그랜저랑은 급이 다른 차량입니다. 하지만 그랜저 가격밖에 안 되는 금액에 제가 판매를 하니까는요, 꼭 판매 금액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DIS 들어가 있고요. DIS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이 있기 때문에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전자 파킹 아까 안 보여드렸네요. 여기 전자 파킹 보이시죠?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어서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전동 시트 보이시나요? 자, 지금 제가 올리고 있는데, 자, 뒷자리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어서 뭐 옆에는 수동이고요. 뒤에는 전동으로 된 전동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라파 가죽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참 깨끗하죠. 뒷자리 comfort pack이 들어가 있어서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옵션 너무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상당히 획기적으로다가 잘 나온 차량이라고 평가를 받는 차량인데요. 자, ambient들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밝은 데서 촬영을 해가지고 ambient가 잘 안 나오는데 밤에 보시면은요, 이 ambient 부분, 자, 더러더러 보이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파란 불빛, 이 색상은 조금 바꿀 수 있는데요. 자, ambient까지 들어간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상단부에 썬루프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개방감 있게 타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이 베이지 시트 마르셀라 색상에 썬루프가 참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는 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이 차량 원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 정말 귀한 매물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귀하다고 제가 절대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금액 2021년식 K9 차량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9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외관 색상 마르셀라 색상에 실내 베이지 시트가 있고요. 자, 상단부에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시중에 이 조건을 갖춘 이 중고 자동차 상당히 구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저도 어렵게 가져온 매물인데요. 2021년식 2020년 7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46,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 아주 넉넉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주요 옵션으로는 뒷자리 comfort pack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그리고 급제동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보험료까지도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정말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판매 금액 정말 그랜저 금액도 안 되는 금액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금액, 합리적인 금액 4,490만원에 판매하는 K9 차량입니다. 이 차량 4,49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단연 이 그룹에서 가장 좋은 금액이라고 저는 자신할 수 있고요. 또한 이 매물 자체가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 이 조건을 갖춘 마르셀라 색상의 베이지 시트, 썬루프까지 들어간 ambient에 뒷자리 컴포트백까지 있는 차량 정말 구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정말 합리적인 금액 4,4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탁송도 다 가능하니까는요. 지방 계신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보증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외관, 내관 정말 깨끗합니다. 믿고 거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